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길범입니다. 오늘 할 예제는 세제입니다. 세제. 세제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데, 어, 전에 만들었던 어, 물통 기억하시죠? revolve라는 기능으로 만들었죠. 삼백육십 도로 돌려서 만들었는데 약간 그런 형태가 아니고 세제통을 한번 떠올려 보시면은 약간 자유곡면 그런 느낌으로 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수치를 기반으로 한 게 아니고 약간 예, 느낌으로 이렇게 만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어, 작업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시작 전에 바로 어, 이것부터 확인을 해야겠죠. 옵션. 옵션에서 그리드 삼백으로 두시면 될 것 같고, 유닛에서 단위를 이제 밀리미터로 이렇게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top으로 두시고요. 라인 선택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인. 라인의 시작점 영, 엔터. 자, 이렇게 따라다니죠. 그 다음 넥스트 포인트가 끝점, 이건 라인이기 때문에 바로 끝점이죠. 자, 끝부분은 위치는 오십 엔터. 자, 오십에서 이렇게 스냅이 걸려서 예, 이렇게 방향은 틀어지는데, 그렇죠? 길이는 그대로입니다. 지금 현재 여기 포인트 한번 보세요. 이게 지금 오십 지점입니다. 이거는 변동이 없고 이렇게 좌우로만 틀어지죠. 오십하고 엔터를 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십 엔터하고 Shift를 딱 누르면은 수직으로 가까운 각도로 이렇게 스냅이 걸립니다. 자, 수평에 가까우면은 수평 이렇게 스냅이 걸리겠죠. 지금 제가 Shift를 누르는 겁니다. 수직으로 정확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Shift 그 다음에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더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인 다시 선택해 보시고 영 엔터, 자, 칠십 이번에 엔터, 자, 그 다음에 Shift 클릭, 오십짜리 하나, 칠십짜리 하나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거죠. 이건 보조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control point curve로 이제 만들어 줄 건데, 끝점을 이용해서 혹은 grid snap이 켜져 있으면은 그리드에 맞춰서 그렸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맞아질 겁니다. 자, 수평으로 하나 먼저 그려주시고요. Shift를 눌러서 하나 그려주시고, 자, 막 그리셔도 됩니다. 예, 일단 막 그리시고 마지막에만 또 Shift 누르시고 네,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끝 포인트하고 하고 그 다음 포인트가 이렇게 수평 구조로 되어 있어야 돼요. 위에도 마찬가지고요. 자, 그 다음 여기에서 이제 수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네. 세제 밑부분인데, 자, 이렇게 왼쪽에만 있으면은 감이 안 올 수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양쪽을 대칭한 상태에서 작업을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irror 기억하신가요? Mirror? Mirror라는, mirror라는 기능이 있죠? 네. Mirror. 네. Mirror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직접 치, 타이핑 하셔도 됩니다. 여기 command 창에. 자, mirror 치시고요. 엔터. 자, mirror할 object 선택, 클릭. Enter. Mirror plane. 시작. 그 다음에 끝. 자, 느낌이 이렇게 돼야 이제 잘 나오겠죠. 하지만 한 가지 제가 더 알려드리자면은, 자, 이렇게 한쪽을 움직였을 때 어때요? 이쪽은 안 움직이잖아요. 그럼 이걸 각각 움직인다는 게 말이 안 되죠. 네, 달라질 수가 있죠. 대칭이. 자, 그렇기 때문에 mirror 하기 전에 어, record history라고 있습니다. 얘를 클릭하신 상태에서 다시 mirror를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 엔터, plane 잡아주시고요. 자, 그러면 원본이 있죠. 왼쪽 원본을 이렇게 움직여 보겠습니다. 어때요? 같이 움직여지죠? 네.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좀 더 이제 편하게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얼추 이렇게 이제 맞다라고 확인이 되시면은, 자, 자, 수정을 이렇게 디테일하게 한번 해주시고, 네. 자, 이렇게 해주시고, 다 되셨으면은 이제 다시 포인트를 끄시면 됩니다. 에프 십일이나 이에스씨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키는 거는 에프 십일. 육 버전에서는 클릭만 해도 포인트가 이렇게 보입니다. 클릭을 안 하면 다시 사라지는 거죠. 하지만 클릭하고 에프 십을 하면은 클릭이 풀어져도, 선택이 풀어져도 포인트는 보입니다. 다시 끌려면은 에프 십일 혹은 ESC 누르시면 됩니다. 자, right view로 한번 가겠습니다. 자, right view에서 그리는데, 자, control point curve로 그릴 겁니다. 자, 여기 끝점을 이용해서 object snap, 여기 오스냅이라고 있습니다. 이 오스냅이 object snap을 줄여서 오스냅, 오스냅이라고 하는 겁니다. 오스냅을 키시면은 이렇게 체크박스들이 뜨는데 여기서 end 쪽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왼쪽에 있는 end점부터 먼저 잡으시고, 네, 이런 식으로 자, 컨트롤 Z를 눌러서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들은 다시 이렇게 되돌아가셔서 다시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은 아마 한 번 정도면 이렇게 딱 잘 떨어질 것 같아요. 굳이 많이 하실 필요 없고 포인트를. 자, 얘도 이제 수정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네, 수정을 아주 미세하게 전체적으로 이제 잡았다면은 디테일한 이제 곡선들은 이걸로 제어하시는 게, 수정하시면서 제어하시는 게 훨씬 좋습니다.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Perspective view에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자, 어때요? 네, 나오죠. 네. 자, 이거를 이제 그 다음 영상에서는 어, 면을 만들 겁니다. 이게 이 커브가 이제 어, 세제통의 body 면을 어, 만드는, 만들 때 필요한 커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